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많은 코인 거래소들 중 유일하게 한국어를 지원하는 거래소 MEXC 맥시 거래소의 가입 방법과 엄청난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영어로 MEXC를 검색해줍니다. 가장 최상단에 뜨는 사이트를 클릭해서 접속을 해주시고 중앙에 보이시는 회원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창이 나올 텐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초대 코드 입력 란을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을 체크를 하지 않으시면 이후 거래소 활동을 할 때 수수료에 대한 혜택을 받으실 수 없으니 꼭 체크를 해주시고 이 칸에다가 숫자 1, 대문자 영어 S, 소문자 영어 H, 대문자 영어 S, 다시 소문자 영어 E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코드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둘 테니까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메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이메일 주소로 추후에 인증 메일이 발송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고 계시는 이메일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 이 MEXC 거래소에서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영어 대문자도 꼭 한 개 이상 포함을 시켜야 되니까 꼭 포함시켜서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가입하고 $20 받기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슬라이드에서 퍼즐을 완성하라는 탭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있는 이 화살표 버튼을 꾹 누른 채로 클릭을 한 채로 떼지 않고 드래그해서 여기 이 퍼즐 조각에 딱 맞는 공간에 맞춰서 클릭을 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입력한 이메일로 6자리의 인증코드 메일이 발송이 되었을 텐데요. 메일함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이렇게 MEXC 계정 가입 인증코드라는 제목의 메일이 도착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인증코드를 이 입력 화면에 그대로 입력을 해주신 뒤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MEXC 거래소의 가입이 모두 완료가 된 것인데요. 다른 거래소들과 다르게 한국어를 지원해서 굉장히 편리한 대신에 입금 절차가 조금 복잡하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MEXC 거래소에 입금을 하기 위해서는 비트겟에 가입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다시 네이버 창으로 돌아와서 비트겟을 검색해 줍니다. 그리고 가장 상단에 있는 사이트를 클릭해 줍니다. 처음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팝업 창 같은 게 뜨는데 이거는 그냥 닫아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이런 화면이 뜬다면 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의 순서대로 가운데에서 그림들을 찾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그림이 헷갈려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좌측 하단부에 있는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서 다른 그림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자, 순서대로 선택을 해주셨으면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비트겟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우측 상단에 있는 Sign Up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래에 있는 체크박스를 모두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두 번째 체크박스를 누르시면 이런 팝업 창이 뜨게 되실 겁니다. 아래로 쭉 마우스 휠을 내려서 끝까지 내려주신 다음 검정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체크박스까지 확실하게 체크를 해주시고 referral code라는 글자 옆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코드를 꼭 작성해 주셔야 수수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까먹지 마시고 작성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곳에는 QDTD 이렇게 네 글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입력하는 코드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도 적어둘 테니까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위쪽 탭에서 이메일 탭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비트겟에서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본인이 직접 사용하는 이메일로 입력을 해주셔야만 가입 인증 확인 메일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직접 사용하시는 메일로 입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글자 수는 8글자에서 32글자 사이, 최소한 숫자 하나를 포함을 해야 하고 대문자 영어와 특수문자까지 최소한 하나씩은 꼭 포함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Create Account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눌러주시면 이러한 팝업 창이 보이실 겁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우측 상단에 있는 그림의 순서대로 중앙에 있는 그림들을 골라서 순서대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6자리의 인증 코드를 입력하라는 화면이 나올 텐데 방금 전에 아이디로 입력을 했던 이메일에 로그인을 하셔서 메일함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비트겟에서 온 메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메일에 있는 6자리 인증 코드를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셨다면 비트겟 회원가입까지는 완료를 하신 건데요. 비트겟의 경우에는 KYC 인증 절차까지 완료를 해주셔야 원활한 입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KYC 인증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비트겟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마우스를 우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에 가져다 대줍니다. 마우스 커서를 아래로 내려서 Identity Verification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면 Verify 버튼을 눌러줍니다. ID 타입에 보시면 세 가지의 선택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ID 카드는 신분증, passport는 여권, driving license는 운전면허증입니다. 인증이 가능하신 방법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권으로 인증을 할 거기 때문에 Passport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신분증이 오래되신 분들은 신분증으로 인증을 할 때 인증이 되지 않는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만약에 인증이 되지 않는다면 여권이나 운전면허증 같은 다른 방식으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Continue 버튼을 눌러주면 여기서 마우스 커서를 가운데로 이동시켜주면 신분을 인증할 수 있는 서류를 업로드할 것인지 사진을 찍을 것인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업로드를 하실 경우에는 해당 신분증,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운전면허증을 사진을 찍은 뒤 컴퓨터로 옮기셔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고요. 사진을 찍으실 분들은 Take a Photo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진을 업로드하는 방식은 간단하기 때문에 카메라로 직접 인증을 하는 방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가 준비되는 동안 잠깐 기다려주셨다가 본인이 선택한 인증 방식, 여권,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중에 본인이 선택한 서류를 카메라 앞에 갖다 대주신 후 가운데 아래쪽에 있는 촬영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명확하고 깔끔하게 찍히지 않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사진을 찍어주시고 오류가 발생을 했을 때는 다시 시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화면에서 컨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잠깐 기다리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텐데요. I'm ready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본인의 컴퓨터 카메라에 얼굴이 비춰질 텐데요. 처음에는 hold still, 정면을 바라보고 가만히 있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고개를 원을 그리면서 돌려주시면 되는데요. 카메라에 충분히 인지될 수 있게 천천히 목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processing 화면이 나오고 Identity Verification is under review 이 화면이 나온다면 정상적으로 진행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제 20분 정도 기다리시면 비트겟에 최초의 회원 가입할 때 입력했던 ID 이메일로 KYC Verification Successful 이라는 이메일이 도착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 이메일까지 확인이 되셨다면 KYC 인증은 완전히 완료가 된 것입니다. KYC 설정을 완료해 주셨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보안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 주신 뒤 Security 버튼을 눌러줍니다. 두 번째 항목에 Configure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 구글 OTP 인증 받는 방법이 이렇게 영어로 나오게 되실 텐데 먼저 핸드폰을 켜주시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에 구글 OTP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 가장 상단에 나오는 앱을 설치해 주시고 설치가 되었다면 앱을 열어서 시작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실 텐데 여기서 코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QR코드 스캔, 그런 다음 현재 컴퓨터 화면에 나와 있는 QR코드를 그대로 스캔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3번 탭을 보시면 인증 번호를 입력하는 란이 보이실 텐데 이곳에 현재 본인의 핸드폰에 나와 있는 6자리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이런 창이 나오실 텐데요. 여기서 Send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해당 이메일로 로그인을 해서 메일함을 보시면 구글 binding 이라고 비트겟에서 메일이 하나 와 있을 텐데요. 여기 나와 있는 6자리 번호를 비트겟 화면에 입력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보안 설정이 완료가 되었고요. 자, 여기까지 완료가 되셨다면 이제 입금만 해주면 끝나는데요. 우선 입금을 하기 전에 비트겟, 업비트, mexc 거래소 이렇게 세 가지 창을 각각 로그인을 해주신 뒤 업비트에 로그인을 한 후 선물 거래를 할 만큼의 금액을 입금해줍니다. 업비트 회원가입 방법과 업비트에 입금을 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다른 유튜브에서도 정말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업비트에 원화를 입금해주시면 됩니다. 입금이 완료되셨다면 업비트 메인 화면에서 거래소 탭을 눌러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 검색하는 탭에 한글로 테더를 입력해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나오는 테더 코인을 클릭해줍니다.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시장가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클릭을 해주시고 주문 총액은 100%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매수 버튼을 눌러주신 뒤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완료가 되셨다면 다시 비트겟 홈페이지로 돌아가서 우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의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줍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이는 본인의 아이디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텐데 여기서 좌측에 있는 대시보드를 클릭해 주시고 가운데에 보이는 deposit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하늘색으로 뜨는 설명창은 그냥 닫아주시면 되고 처음부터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1번 탭에서 만약 코인명이 USDT로 설정이 되어 있지 않다면 해당 탭을 클릭을 해준 뒤 USDT 이렇게 영어로 입력을 해주시면 초록 색깔이 보이는 USDT 코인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네트워크는 TRC20이라고 표기가 된 것을 확인을 해주셔야 하고, 마찬가지로 네트워크가 다르게 설정이 돼 있다면 우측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TRC20 네트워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deposit address에서는 가운데 부분에 카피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해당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OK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업비트 화면으로 돌아와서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 탭을 클릭해줍니다. 팝업 창이 뜬다면 닫아주시면 되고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서 테더를 클릭해줍니다. 그 다음 중앙에 있는 출금 탭을 클릭해줍니다. 메시지가 뜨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네트워크 선택 탭을 눌러서 트론을 선택해줍니다. 출금 수량은 최대 버튼을 눌러주시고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출금 네트워크 확인 창이 뜨면 확인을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 입력 탭에는 방금 전에 복사한 비트겟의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금 신청 탭을 눌러주면 만약 해외 거래소로 출금이 처음이시라면 이런 창이 뜨실 텐데요. 이 창이 뜨지 않으시는 분들은 한 10분 정도 기다리시면 정상적으로 비트겟 거래소에 입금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창이 뜨셨다면 출금 주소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스크롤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 출금하려는 디지털 자산과 네트워크를 선택해주세요. 이 탭을 눌러준 다음 영어로 USDT를 입력해줍니다. 그러면 두 번째 USDT 슬래시하고 트론이라고 적힌 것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출금 주소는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복사해둔 비트겟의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2차 주소는 공백란으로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입금처, 받는 곳 유형에는 거래소 지갑을 선택해주시고 입금처, 받는 곳에는 비트겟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첨부 파일에는 입금처가 확인되는 지갑 주소 화면을 캡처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시 비트겟 화면으로 돌아가서 조금 전 우리가 확인했던 1, 2, 3번이 나와 있는 이 화면을 그대로 캡처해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신 다음 파일 추가 버튼을 눌러서 해당 파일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 동의 버튼을 눌러주시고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 좌측에 보이는 문의 내역을 클릭하면 이 출금 거래소 등록이 완료되었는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업비트의 경우에는 하루 이내로 출금 주소 등록이 완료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비트겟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우측 상단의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내가 입금한 금액이 BTC로 표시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비트겟의 입금을 완료하는 과정이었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비트겟에서 mexc 거래소로 금액을 이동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mexc 거래소 창을 띄워주시고 가운데에 보이는 입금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on-chain 입금 버튼을 눌러줍니다. 암호화폐 선택에는 USDT, 테더를 입력해주시고 입금 네트워크에는 TRX, 아래쪽에 트론, TRC20이라고 적힌 이 네트워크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래쪽에 입금 주소가 나오게 될 텐데 우측 하단부에 보이시는 이 복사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복사가 성공되었다는 메시지를 보시면 다시 비트겟 화면으로 돌아와서 아까 접속한 에셋 탭에서 이 세 번째 버튼 인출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Select a Coin 탭에는 USDT 동일하게 선택을 해주시고 on-chain 선택해주시고 Select Network에서는 방금 전에 선택을 한 TRC20 트론 이걸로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인출 주소에는 방금 전에 복사한 주소를 그냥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Next 버튼을 눌러주면 All 버튼을 누르고 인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실 텐데 Agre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두 가지 번호를 입력하는 탭이 보이실 거예요. 이 위에 이메일 코드는 이제 본인의 이메일로 로그인을 하시면 메일함에 6자리 번호가 나와 있을 겁니다. Confirm your withdrawal, 출금을 위한 확인 번호 6자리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입력을 해주셨으면 본인의 핸드폰을 열어서 조금 전에 등록한 구글 OTP 앱을 켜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6자리 숫자를 곳에다 그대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onfirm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MEXC 거래소로 출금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MEXC 거래소 창으로 돌아와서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 자산 클릭, 개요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아까 비트겟에서 출금한 금액이 정상적으로 입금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이 세 번째 이체 탭을 눌러줍니다. 현물에서 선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수량은 전체 눌러주시고 이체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중앙 상단 탭을 보시면 선물에서 USDT M 선물 탭을 클릭해 줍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는 탭이 보이실 텐데요. MEXC 거래소의 경우에는 최대 400배까지 가능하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의 돈이 100만원만 있어도 4억 원어치의 비트코인을 구매 가능한 구조입니다. 물론 그에 따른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주의를 해서 레버리지를 사용해 주셔야 하고요. 레버리지를 설정을 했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아래쪽 탭에서 본인의 자산의 몇 퍼센트 정도를 선물 거래에 사용할 것인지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을 보시면 long open, short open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롱은 비트코인이 오르면 돈을 버는 구조이고 숏은 떨어지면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르든 떨어지든 어떠한 상황에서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선물 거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진행된 과정 중에 잘 모르는 부분들이 있다면 영상 설명란에 카카오톡 링크를 남겨둘 테니 문의 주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직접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같이 성공적인 투자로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